인사합시다. 할렐루야. 따라하세요. 하나님, 이 새벽에 큰 은혜 주세요. 웃으시면서 옆 사람 축복해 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도 마귀도 죄악도 자아도 이깁시다. 가만히 있다가 끝에서 이깁시다. <laughs> 이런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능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실 이게 걸을 수 있는 거, 이 보행 능력 아무나 가진 건 아니에요, 그죠? 사람이 가지고 있죠. 뭐 개가, 뭐 고양이가 이 보행 능력 가진 건 아니잖아요. 걷기 때문에 이 손이 이제 자유로운 거고요. 볼 수 있는 거 시력 능력이잖아요. 보는 능력. 그래서 시력이라고 그러잖아요. 들을 수 있는 거 청력, 그죠? 이 능력이 있어요. 뭐 그림 같은 것들도 이제 아무나 잘 그린 게 아니에요. 이 그림을 잘 그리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잖아요. 운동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마찬가지로 영적인 것도 능력이 필요해요. 오늘 본문에서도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근데 이 표현이 사도행전에 또 나오죠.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래서 이 능력이 입혀올 때가 성령의 불이 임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소원이 누가복음 12장에 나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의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마음의 답답함이 얼마나 하겠느냐. 이 주님의 탄식인 거예요. 나 불 던지러 왔는데 너희들 불이 안 붙어서 내가 속이 타들어가. 너희들이 불만 붙으면은 내가 속이 시원할 텐데 더 이상 원하는 게 없을 텐데. 오죽하면 예수님이 부활한 다음에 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첫 번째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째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세 번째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들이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었거든요. 유명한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는 여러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능력 성령의 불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왜 필요해요? 첫 번째로 악한 마귀와 싸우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교육, 시민단체, 예술, 이 모든 영역에서 온갖 싸움이 벌어지는데 이 싸움의 뒷배경에 악한 영들이 있다는 거죠. 사람을 통해, 환경을 통해, 사건을 통해, 문제를 통해, 장애물을 통해, 감정을 통해 이런저런 분위기와 문화를 통해서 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쓰러뜨리려고, 무너뜨리려고. 이것을 정확하게 인식을 해야 된다고 바울 사도가 가르칩니다. 우리의 씨름은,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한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는 너희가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자, 하나님의 일을 행했어요. 열심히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쓰러져 있어요. 시험 들어 있어요. 상처받아 있어요. 왜 그러나 했더니요, 이 성령으로 무장이 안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 많습니다. 헌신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땀 흘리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것 같은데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쓰러져 있어요. 모든 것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자, 원수마귀가 불화살을 쏴대요. 이런저런 상황 통해, 여건 통해, 사람 통해, 사건 통해 불화살을 쏴대요. 이 불화살 때문에 내가 맞아가지고 상처받아서, 이거 맞아가지고 내가 시험 들어서 맞아요. 근데 안 맞아요. 내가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다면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똑같이 원수마귀가 불화살을 쏴놨는데 이 투구가 없으면 머리 맞을 거 아니에요? 투구 때문에 비껴나가는 거예요. 호신경이 없으면 심장 꿰뚫릴 거 아니에요? 이 호신경 때문에 튀겨나가는 거예요. 방패가 없으면 온몸이 화살로, 칼자국으로, 창자국으로 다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방패가 있기 때문에 막아내고 건강하게 멀쩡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전신갑주, 진리의 띠, 의의 호신경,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영적으로 무장하시는 성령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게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거예요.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 전도할 때도 이 성령의 능력이 필요해요. 이게 또 역시 악한 영들과 싸움이거든요. 고린도서 4장 2절이죠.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예수님의 영광의 광채가 이렇게 비쳐야 돼요. 이 빛이 비쳐야 내가 죄인인 걸 알아요. 사람은요, 사람과 사람을 비교하기 때문에 남보다 조금 나면은 교만해요. 자기 의에 빠져요. 공로의식에 사로잡혀요. 그런데 언제 자기의 정체가 드러나느냐? 두 가지 경우인데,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면할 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말씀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래서 이 말씀을 접할 때 우리 죄가 드러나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강단에서는 말씀이 있는 그대로 선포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잡동사니가 선포되면 안 돼요. 말씀이 선포되어야 돼요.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니까 무리들이 마음에 찔려요. 스데반이 말씀을 전하니까 무리들이 마음에 찔려요. 두 군데 마음에 찔렸다. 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이 박히니까 마음에 찔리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거예요. 자, 또 언제 깨닫느냐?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앞에 우리가 드러날 때 깨닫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사야가 성전에 들어가 기도를 해요. 영안이 열려요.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고 천사들이 날아다녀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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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전능하시리요. 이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듣고 이 천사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니까 이사야가 비명을 지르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이래 천사가 날아와요. 제단 숯불을 화적가락으로 씹어요. 이걸 이사야 입술에 대요. 환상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숯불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죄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그리고 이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일하러 갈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아니, 이사야가 다른 젊은이들에 비해서 죄가 많았느냐? 삶이 흉악했느냐? 더럽고 추악하고 음란하고 탐욕적이었느냐? 아니에요. 이 이사야는요, 왕족이면서 제사장이면서 고귀한 삶을 살았던 젊은이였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빛 앞에서 자기를 보니까 자기가 깨끗하고 정결한 존재가 아니고 죄투성이라는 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깜깜하면 얼굴에 뭐가 묻어도 안 보여요. 옷에 김치 자국이 묻어도 안 보여요. 근데 등을 켜면 보여요. 이 등불 아래서 안 보이던 것들이 햇빛 아래 가면 보여요. 집안에 있는데 햇볕이 이렇게 쭉 들어오는 부분에 하얗게 먼지들이 날아다녀요. 그러면 햇볕이 들어오는 부분은 먼지가 있고 다른 데는 먼지가 없는 거냐? 아니요, 다른 데도 먼지가 있는데 빛이 들어오는 쪽이 먼지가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앞에 드러날수록 자신의 죄인됨이 드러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초기 서신에는 사도 중에 작은 자라고 고백을 해요. 세월이 지난 다음에 성도 중에 작은 자라고 고백을 해요. 가장 후기에 쓴 서신에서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래요. 아니, 예수님을 믿고 사명 감당하고 기도 생활 많이 하고 헌신하고 이렇게 세월이 가면 갈수록 죄가 더 많아졌느냐? 아니요. 주님의 임재 속에 깊이 들어갈수록 자기 죄인됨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생활을 제대로 하고 하나님 임재 속에 깊이 나가는 사람일수록 교만할 수가 없고 남 판단하고 정죄할 수가 없고 자기 의와 공로의식에 빠질 수가 없어요. 내 부족함이 너무나 뼈저리게 느껴지기 때문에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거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 우리를 들어가도록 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죄인됨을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구세주인 걸 믿게 만드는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이 빛이 비쳐야 아, 내가 죄인이구나, 이 죄를 해결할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데 마귀가 가로막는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의 수단, 방법, 노력으로 이 마귀를 제어할 수 없단 말이에요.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이 원수 마귀가 제어되는 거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너희를 빨리 전도해, 너희를 빨리 선교 나가 라고 주님이 먼저 말씀하지 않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 다음에 나가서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요, 이 구원의 역사가 왕성하게 일어나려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불이 타오르면 됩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성령의 불로 타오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서 12장 3절이죠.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거 믿어지시고 고백되시는 분들만 아멘. 그게 여러분이 쇠뇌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고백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칭찬하세요. 기뻐하세요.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요. 그런데 이게 세뇌돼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 성령, 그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느니라. 너희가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지느니라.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한 당신의 종들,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건 교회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세상을 뭔 수로 이기겠어요? 교회가 세상 권력을 뭔 수로 이기겠어요? 교회가 원수마귀의 궤계를 뭔 수로 이기겠어요? 간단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있으면 다 이길 수 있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삼손이 길을 가는데 사자 한 마리가 덤벼들어요. 젊은 사자가. 근데 이 사자를 보더니 삼손이 맨손으로 그 입을 찢어요. 여러분들 큰 개 같은 거 한 마리 지나가서 달려들 때 맨손으로 그 입을 한번 찢어보세요. 찢어지나? 안 됩니다고. 개 한 마리만 나타나도 도망을 가야 돼요. 어디 사자를 찢습니까? 그런데 그 앞부분에 어떤 말이 나오느냐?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임하심에 입을 찢은 거예요.
이 유대 사람들이 참 어리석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진을 치니까 너희를 왜 쳐들어왔어? 삼손 때문이야. 그러면은 우리 나라를 건지려고 싸우는 사사 삼손을 내줄 수 없어 하고 싸우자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삼손 내줄 테니까 우리나라 제발 공격하지 말아줘. 이 비겁한 인간들, 이 어처구니 없는 인간들, 이 바보 같은 인간들. 우리 박 목사님이 예자연 실행위원장이잖아요. 또 예자연에 속한 목사님들이 예배 회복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국교회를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우면은 같이 힘이 돼줘야 되는데 비겁하게 엉뚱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참 희한하죠? 이 유대인들이 삼손에게 와서 또 결박해서 갖다 바치겠다는 거예요. 삼손이 자기 동족하고는 안 싸워요. 블레셋과 싸워야 되니까 대적을 분명히 해야죠. 그래서 이제 묶여서 가는데 블레셋의 군대가 오는 거예요. 이때 삼손이 꽁꽁 묶였어요. 밧줄 두 개로 묶었대요. 밧줄 한 개로 묶으면 안심이 안 되니까 두 개로 묶었대요. 여러분, 이 묶여있는 거 이걸 뭔 수로 풀어요? 그런데 이게 두두두두 끊어지는 거예요. 무기 없죠. 나귀 턱뼈를 하나 딱 들고서 블레셋 사람을 치기 시작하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은 방패가 있죠, 활이 있죠, 칼이 있죠, 창이 있죠. 완전 무장했어요. 정규 군대예요. 훈련을 받았어요. 근데 이들을 나귀 턱뼈 하나로 치는데 1000명이 박살이 나버린 거예요. 승리를 거둬요. 이때도 앞에 어떤 표현이 나오느냐? 여호와의 영이 임하심에. 여러분, 세상이요, 권력이요, 마귀가요, 교회를 함부로 못 무너뜨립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왜 무너지고, 왜 약해지고, 왜 얻어터지고, 왜 맥이 빠지고, 왜 밑바닥에 주저앉느냐? 간단해요. 성령의 권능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이거 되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솔직히 말해봐요. 우리나라 70년대, 80년대 교회들 참 가난했잖아요. 못 배웠잖아요. 사회 지위 배경 백그라운드 없었잖아요. 근데 진짜 기도가 뜨거웠잖아요. 산기도, 철야기도, 작정기도, 금식기도, 새벽기도, 산기도, 철야기도, 작정기도, 새벽기도, 금식기도. 얼마나 기도의 불이 뜨거웠습니까? 저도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러 돌아다녔거든요. 고등학교 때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중학교 때 매일 교회 가서 기도하고, 대학교 때 교회에서 자면서 5년간 교회에서 자면서 집에 안 가고 그렇게 기도하고, 또 삼각산에 가서 기도하고, 삼각산 입구에서부터 막 기도 소리가 왕왕왕왕왕왕, 산에 올라가면은 나라와 민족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국 교회를 놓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때 교회가요, 영권이 있어요. 영적 권세가 있으니까 세상에 함부로 비난하고 조롱하고 건들지를 못해요. 여러분, 이 영권 다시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되잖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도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의 복을 전부 다 말씀하고 연결시키죠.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야고보서 1장 25절이죠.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지금 듣고 있잖아요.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라 말씀하세요? 네 평생에 능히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면서 한 가지를 요구하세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요단강 건널 방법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건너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리고 무너뜨릴 방법이 없는데 하나님이 무너뜨려 주시겠다는 거예요. 남부연합, 북부연합 31개 나라와 싸워야 돼요. 성이 있고 전략이 있고 전술이 있고 무기가 있어요. 체격이 큰 아낙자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략도 전술도 성을 무너뜨릴 도구도 없어요. 무기도 없어요. 체격도 조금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전부 다 이기게 하시잖아요. 안 될 때는요, 우박이 떨어지는데 이 가나안 족속들만 얻어맞고 쓰러지게 만드시잖아요. 조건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라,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해주마, 네가 형통하게 해주마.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예수님의 산상수훈이 마태복음 5장과 6장과 7장인데 결론이 뭐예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또 나와요. 하나님 말씀 지키는 거. 지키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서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런 그 집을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지키지 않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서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져 무너짐이 심하리라. 여러분, 비가 쏟아져요. 바람이 불어요. 창수가 터져나와요. 그런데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반석 위에 세운 집처럼 무너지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보세요. 말씀을 지키는 게 만만하지 않거든요. 우리 정욕하고 충돌을 해요. 세상 환경하고 충돌을 해요. 이익하고 충돌을 해요. 사람들하고 충돌을 해요. 이 말씀대로 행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말씀을 지키는 게 만만하지는 않아요. 근데 에스겔서 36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성령을 부으신대요. 그러니까 특징이 있는데 일단 마음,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된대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혈기 부리고 막 싸우고 막 마음이 굳어져가지고 딱딱해져서 목사님이 뭐라 얘기를 해도 들어가지도 않고, 이런 사람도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마음이 부드러워지면서 잘 듣게 되고 조화를 이루게 되고 사랑과 은총의 관계를 형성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주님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나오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면은 내 율례를 행하게 되리니.
내 율례를 행하게 되리니. 내 힘, 내 의지, 내 능력, 내 노력, 내 발버둥, 내 수단 방법으로 순종하기가 어려운 말씀조차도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쉽게 자연스럽게 행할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생긴다는 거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성령 충만을 받아서 신앙생활을 하면은요, 신앙생활이 재밌어요, 신나요, 쉬워요. 내 힘, 내 능력, 내 의지, 내 노력, 내 발버둥 가지고 신앙생활 하려면 계속 부대끼고 짐이 무겁고 힘들어요. 예수님이 희한한 말씀을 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마태복음 11장 28절이죠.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요 구절만 딱 끊어서 좋아하잖아요. 다음에 너희는 내게 나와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쉼을 얻으리니. 아니 그냥 오라고 해놓고는 나중에는 멍에를 매래요. 짐을 짊어지래요. 그러면 쉼을 얻으리래요. 아니 세상 짐도 무겁고 힘들고 막 허우적거리고 허리가 꺾이고 막 다리가 후들거리고 쓰러질 것 같은데 여기에 주님이 지어주는 짐까지 짊어지면 더 무겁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뭐라 하시나요? 그 뒤에 이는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어? 주님이 메어주시는 멍에가 쉽다고? 주님이 메어주시는 짐이 가볍다고? 예, 맞아요. 내 힘으로 하면 무거운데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가볍게, 쉽게, 즐겁게, 행복하게 감당할 수 있는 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이게 되더라고요. 경험해보니까 진짜 되더라고요. 여러분 찬송가에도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하다가 맨 뒤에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좁은 길 힘들고 외롭고 지치고 무겁고 수많은 사건들 사연들이 생기고 공격이 오고 비방이 오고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사도들이 매를 맞았어요. 쑤셔요. 아파요. 소독도 못했어요. 억울해요. 분노가 일어나야 돼요. 미워해야 돼요. 짜증나야 돼요. 원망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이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자로 합당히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왜? 성령이 충만했거든요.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요, 담대한 거, 강한 거, 이거 하나님이 되게 중요시 여기세요. 모세 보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러시죠. 여호수아 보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러시죠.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쭈그랑 방탱이처럼 움츠리고 겁먹고 우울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맥 빠지고 흐느적거리는 거 싫어하세요. 거꾸로 생각해봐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한숨이나 쉬고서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나오지도 않고 절망과 좌절에 빠져서 이러고 있어봐요. 얼마나 부모님 가슴에 멍이 듭니까? 자녀가 당당하게 세상을 살아갈 때 아버지 마음에, 어머니 마음에 기쁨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도 당신의 자녀들이 맥 빠져 있는 걸 좋아하지 않으세요. 강하고 담대하기를 원하세요. 그런데요, 이 강하고 담대한 것이요, 성령이 임할 때 자연스럽게 가능해진다는 거 깨달으시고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계집종 앞에서 두려워해요. 나 예수 몰라. 두 번째 저주하면서 나 예수 몰라. 아니, 두 번째 맹세하면서 나 예수 몰라. 세 번째 저주하면서 나 저 거지 같은 새끼 몰라. 여러분, 이것도 쉬운 편이에요. 간단한 거예요. 저주는 저 거지 같은 새끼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정말 심한 걸 저주라고 그래요. 이 저주는 굉장히 악독한 말이에요. 그런 말까지 쏟아부으면서 예수 모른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 무서운 거예요. 겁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 4장에 가서 보니까 권력자들 앞에, 계집종이 아니에요. 산헤드린 공회의 권세자들 앞에 있는데 이 권세자들 앞에서 겁을 먹지를 않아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으시리라. 이게 마태복음 26장과 사도행전 4장 사이에 뭐가 있었을까? 사도행전 2장 성령의 불이 임했거든요. 성령이 충만하면 담대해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베드로 요한이 협박을 받았어요. 전도하면 죽일 거야, 가둘 거야, 고문할 거야, 그냥 안 놔둬. 이걸 교회 공동체에 보고를 해요. 그랬더니 이 보고를 들은 성도들이 겁먹고 우리 한동안에 모이지 말자, 한동안에 집에 숨어있자, 이게 아니에요. 더 열심히 모여요. 모여서 기도를 합니다. 주여, 이제도 저의 위협함을 굽어보셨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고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셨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31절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담대히. 할렐루야. 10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해. 우린 메뚜기예요. 우린 다 죽었어요. 못 갑니다. 전염돼요. 백성을 원망하게 만들어요. 근데 왜 여호수아는 그들은 우리의 먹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심히 아름다운 땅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세요? 여호수아, 그는 나의 영에 감동된 자리. 성령 충만하니까 똑같은 걸 봤을 때 담대하게 반응한단 말이에요. 자, 골리앗 앞에 사울도 떨어요, 장군들 떨어요, 신하들 떨어요, 군인들 떨어요, 겁먹고 떨고 도망가기 바빠요. 어린 소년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으로 갔어요. 정규 군인도 아니에요. 근데 골리앗 앞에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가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오늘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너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이 있지 않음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리고 이 몰배 던졌더니 이마에 박혀버려요. 아니 왜 다윗만 그게 가능하죠? 따라합시다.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리라. 아니 세상이 왜 무서워요? 언론이 왜 무서워요? 정치 권력이 왜 무서워요? 예배 10%만 드려? 20%만 드려? 30%만 드려? 19명만 드려? 9명만 드려? 그 이상은 안 돼! 절대 안 돼! 왜 이 말에 겁을 집어먹고 나타나지도 못하고 예배도 못하고 주눅드냐고요? 왜 교계 지도자들이 왜 영향력 있는 어른들이 그렇게 겁먹냐고요? 제가 볼 때 하나밖에 안 나와요. 성령 충만하지 못한 거예요. 앞만 봐도. 여러분 속지 마세요. 여러분 골리앗 앞에 뭐 삐까번쩍한 사람 다 있었잖아요. 쟁쟁한 사람 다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름도 알려지지 않았던 소년 하나가 성령 충만하니까 그 소년만 다른 거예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코로나19 와중에 새벽에 이렇게 많이들 나오셔서 말씀 듣고 말씀을 잡고 기도하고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현상이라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가면 갈수록 이 불길이 점점 점점 뜨거워질진정 절대로 이 성령의 불이 사그라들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 영의 사람, 성령 충만한 종들, 불의 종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7장과 누가복음 11장에 같은 내용이 있어요. 구하라 그러면 네게 주실 것이요, 찾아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네게 열릴 것이리라. 근데 마태복음 7장에는 아들이 떡을 달는데 떡 대신에 돌을 주며 생선 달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근데 누가복음에는 돌이 먼저 안 나오고 생선이 나와요. 생선 달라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는데 알 대신에 전갈을 줄 자가 있겠느냐. 그리고 마태복음에는 아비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으시겠느냐. 누가복음에서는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으시겠느냐. 사도행전 2장 17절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이 말씀대로 교회들마다 기도불 붙고 성령의 불이 붙어야 됩니다. 아이들이 성령받아 장래를 말해야 됩니다. 청년들이 성령받아 환상을 봐야 됩니다. 노인들까지 성령받아 꿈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한국교회 성령이 불붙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에 불붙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저와 여러분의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재림 전에 한국교회가 전력을 다해서 땅끝까지 선교에서 수많은 영혼들 구원해야 되고 이 구원의 열매들과 더불어 재림하시는 주님을 영접해야 되잖아요. 이보다 급하고 중요한 게 없는데 영적 권세 능력이 없으면, 성령의 충만이 없으면 이거 감당 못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이거 감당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 모든 교회들마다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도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오전 예배, 오후 예배 할 것 없이 모든 예배 시간마다 한 교회만 부흥하고 한 교회만 강해지고 한 교회만 무장하고 한 교회만 승리하면 안 되잖아요. 한국교회 전체가 살고 전체가 무장하고 전체가 승리하고 전체가 사명 감당해야 더 많은 사람들 구원하고 하나님의 영광 드러낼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한국교회 전체 성령의 불 내려 주시옵소서. 이 기도 날마다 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